이 뒤에는 커넥터들을 제가 그림으로 해놨어요. 커넥터를 또 제가 가져왔어요. 교회에서 이, 이거, 이거, 이거. 이 뭐라고 부르시나요? 아니! 아니, 저기 그 인도네시아에서는 모든 교회가 짜셨나 봐요. 모두 다 잭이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네요. 네, 그냥 잭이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네, 뭐라고, 무슨 커넥터라고 말하죠? 그냥, 네. 네네네, 막 그렇게도 말하고, 네, 캐논이라고 많이 불러요. 한국 사람들도 캐논이라고, 한국에서도 다 캐논이라고 부르거든요. 왜냐면 이 커넥터 자체를 캐논 회사에서 개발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캐논이라고 많이 부르거든요. 그리고 마이크 잭이라고도 많이 부르고, 왜냐면 마이크 쓰니까, 마이크에 쓰는 케이블이니까 마이크 잭이라도 부르고, 그리고 또 원래 명칭은 엑스엘알이라고 불러야 되거든요. 엑스엘알. 근데 오늘부터 배웠어. 난 다음 주부터 이걸 엑스엘알이라고 배우, 말하겠어 라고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교회에서 결정을 하세요. 마이크 케이블이라고 부를 건지 캐논이라고 부를 건지. 왜냐면 항상 엔지니어 분께서 저 위에서 항상 와서 세팅을 해주실 수도 있지만 주변 사람들이 도와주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도대체 무슨 잭인지 모르면 서로 다른 걸 가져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항상 이거는 뭐 마이크 케이블이라고 부른다던가, 그래서 마이크 케이블 한 개만 갖다 줘 하면은 딱 서로 알아들을 수 있게. 너무 좋겠죠, 그러면요, 엔지니어가. 아닌가요? 그렇죠? 크게 말씀하셔도 돼요. 네. <laughs> 그래서 엔지니어를 잘 도와주, 찬양팀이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엔지니어 되게 외롭거든요, 저기 구석방에서. <laughs> 네, 되게 외로워요. 그래서 이거 그렇게 부르시는 걸로. 그리고 이렇게 생긴 케이블, 이렇게 생긴 케이블 쓰시죠? 안 쓰시나요? 쓰시죠? 네, 뭐라고 부르시죠? 네, 오십오 또는 기타 잭이라고 부르죠. 그렇게 부르시면 돼요. 오십오나 기타 잭이나. 근데 원래 명칭은 티에스예요. 티에스. 이 두 개가 같아 보이시나요? 달라 보이시나요? 제가 이렇게 말한 이유가 있겠죠? 네, 형태는 같아 보이지만 뭐가 다를까요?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정답입니다. 까만 줄이 얘는 두 개고 얘는 한 줄이에요. 어쨌거나 얘는 두 줄짜리는 티알에스라고 불러요. 얘는 티에스라고 부르고. 근데 주로 이 케이블 쓰시나요? 이, 이거랑 이거는 기능이 전혀 다른 애예요. 근데 하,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언밸런스 케이블이고 이거는 밸런스 케이블이에요. 근데 아까 목사님이 말씀하셨죠? 심각하게 모노와 스테레오라고. 네, 그거는 모노와 스테레오가 아니라 밸런스와 언밸런스로 말씀하셔야 되는데, 아까 이 케이블 있죠? 마이크, 우리가 마이크 케이블이라고 부르고 했던 케이블. 이 케이블은 밸런스 케이블이에요.
이 케이블은 아까 뭐라고 했죠? 언밸런스. 이유가 있겠죠? 밸런스는 벌써 느낌이 어때요? 두 개가 조화가 잘 되죠? 언밸런스는 어때요? 두 개가 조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느낌이 저만 그런 느낌적 느낌이 있나요? <laughs> 네. 아, 여기 처음 칠판을 사용해서 너무 좋네요. 이 케이블을 만들 때도, 이 케이블을 만들 때도, 이 케이블을 만들 때도 케이블은 항상 같은 케이블을 써요. 근데 끝에 꼬다리 커넥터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그 케이블의 운명이 결정되는 거죠. 마이크 케이블에 밸런스 케이블이 되는 거고, 오 점 오처럼 생겼는데 티알에스 케이블, 밸런스 케이블이 될 수도 있고 언밸런스 케이블이 될 수도 있어요. 납땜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거든요. 네. 케이블은 다 똑같은 종류를 쓰는데 납땜을 끝에 커넥터를 뭘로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신호가 밸런스 신호냐 언밸런스 신호냐가 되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어려워지는 것 같이 분위기가 심각해지지만 심각하게 듣지 않으셔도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어우, 색깔펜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네. 이 주로 이 신호선 안에는 세 개가 지나가요. 신호선 두 개랑 하나는 원래는 이 신호, 이 케이블을 한번 열어보셨나요? 이 케이블을 덮고 있는 이런 쉴드선, 이런 쉴드선이 지나가요. 그래서 이 쉴드선을 이렇게 다 파가지고 이렇게 하나로 모아가지고 끝에 요거 잘 보시면 세 개로 연결돼 있죠. 여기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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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해서 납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신호가 얘는 플러스고, 아, 빨간색을 플러스라고 할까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 신호고 얘는 쉴드예요. 쉴드 신호거든요. 그래서 쉴드는 신호가 없어요. 신호가 없고 이 두 개의 신호선을 보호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감싸고 있어가지고 그 밖에서부터 노이즈가 오는 거를 보호해 주려고 있는 선이에요. 이 쉴드 선은. 그래서 이거를 잘 까서, 잘 까서 쉴드에 연결을 하는 거죠. 그리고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신호가 똑같은 신호가 두 개로 흘러요. 그게 밸런스 신호예요. 밸런스 신호예요. 근데 연결을 할 때 이렇게 세 개를 연결한다 그랬죠. 그러면은 똑같은 케이블을 쓰는데 어떤 거는 언밸런스 신호가 된다는 게 원래 이해가 안 가셔야 되는데 이해가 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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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이거 지워지는 거죠? 어, 네, 지워지는 거네요. 똑같은 선을 쓰는데 어떤 건 밸런스 신호의 운명을 갖고 어떤 건 언밸런스 신호의 운명을 갖냐면요. 납땜을 할 때 쉴드는 납땜을 하고 마이너스는 잘라버려요. 그리고 플러스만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오 점 오처럼 생긴 까만색 링이 있는 거는 위에다가 신호선을 연결하고 밑에다가 쉴드선을 연결하는 거예요. 납땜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호가 두 개로 안 흐르고 하나로 흐르는 거죠. 근데 이게 별로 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지만 중요, 제가 이렇게 열변을 토하냐면 <laughs> 열변을 토하냐면 멀리 갈 때는 이 커넥터 자체를 캐논이 만, 개발했다 그랬잖아요. 옛날 옛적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는 이런 케이블 자체가 없었어요. 그냥 다 오십오로 이 티에스 케이블로 썼어요. 콘솔에도 다 이걸로 들어가고 건반도 이걸로 쓰고 스피커까지도 이걸로 연결했어요. 그쵸, 목사님? 이걸로 연결했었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툭 하면 잘 빠지고, 그리고 노이즈에 취약한 거를 깨달아서 이걸 개발한 거죠. 캐논사가 이 커넥터를 어떻게 개발했냐면, 플러스 신호에는 마이너스 신호는 두 개가 신호가 똑같다고 그랬잖아요. 똑같다고 그랬잖아요. 마이너스 신호는 상을 똑같은 신호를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신호로, 만, 신호로 보내고, 플러스 신호는 상을 똑같은 시, 소리, 똑같은 신호인데 위에서부터 흘러가게 했어요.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그냥 더하면 어떻게 되죠? 영이 되는 거예요. 하, 똑똑하시네요. 네, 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안 하겠죠? 여기에 이제 외부로부터 잡음이 들어오겠죠. 외부로부터 잡음이, 똑같은 잡음이 들어오면은 콘솔에서 캐논 입력을 받을 때 콘솔에서 이 마이너스 신호를 다시 플러스 신호로 변환해줘요. 그러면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되죠? 신호는 커지고 이 똑같은 애들은 역상이 되니까 노이즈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 이 커넥터 하나로 그 이런 걸 이룩해냈죠. 그래서 언밸런스 신호로는 오 미터 이상 안 쓰는 게 좋아요. 오 미터 이상 쓰면은 이제 잡음이, 잡음에 취약해지거든요. 그래서 오 미터라고 하면은 되게 긴 것 같지만 여기 마이크부터 저기 콘, 저기 콘솔이 있는 데까지 가는 거는 여기 바닥을 타고 벽을 타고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막 이삼십 미터씩 가거든요. 그런데 디아이 박스 아까 말씀하셨죠? 말씀드렸죠? 건반에서 디아이 박스로 나올 때 무슨 신호로 나오나요? 여기? 무슨 케이블로 나오나요? 기타 케이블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언밸런스 신호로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를 콘솔까지 삼십 미터, 사십 미터를 삼십 미터, 사십 미터를 이 잭으로 보내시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한 거죠. 네, 변환을 해주는 거예요. 밸런스 신호로. 변환을 해줘서 일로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네, 그런 경우가 있죠. 근데 우리는 왜 이 두 줄짜리를 보고 목사님처럼 스테레오라고 말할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것과 똑같은 작은 케이블을 많이 보고 자랐기 때문이에요. <laughs> 뭔지 아시죠? 엄청 흔하게 보셨잖아요. 이거 똑같이 생겼지만 이게 까만색 두 줄인지 아셨나요? 네, 이게 까만색 두 줄이에요. 이게, 이게 스테레오 케이블이에요, 원래는. 근데 이, 이게 두 개의 다른 점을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릴게요. 한 가지만 더 설명하고, 이 그림에 있는 걸 보시면은 까만색이 두 줄짜리 있고 세 줄짜리가 있어요. 그거는 티알알에스라고 부르는데 이건 어디냐면 핸드폰 살 때 주는 이어폰은 까만색이 세 줄이에요. 왜냐면 두 줄은 아까처럼 플러스 신호, 마이너스 신호고 하나는 마이크, 마이크 달려있죠? 그 신호예요. 네. 그래서 이것과 또 그 핸드폰 줄 때, 살 때 주는 그 이어폰이랑 혼동하시면 안 돼요. 네, 지금 꺼내서 지금 막 확인하고 계시네요. 네. 그쵸? 맞죠? 네, 네. 깜짝, 깜짝, 깜짝 놀라셨죠? 네, 근데 <laughs> 아까 제가 밸런스랑 언밸런스는 지금 딱 구분이 되시겠죠? 느낌이 딱 오셨죠? 아, 칠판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네, 구분이 딱 오셨죠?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스테레오랑 모노 개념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제가 마이크를 한 개 연결했어요. 마이크 여기 포켓을 통해서 콘솔로 갔어요. 콘솔에서 마이크 채널 한 개가 왼쪽 스피커, 오른쪽 스피커로 두 개로 지금 소리가 나가고 있어요. 근데 볼륨은 똑같겠죠? 왼쪽, 오른쪽. 지금 여기는 심지어 패닝이 안 되는, 패닝이라고 하면 마이크 소리를 오른쪽으로 더 보낼지 왼쪽으로 더 보낼지 하는 버튼이 콘솔 안에 있어요. 근데 그 버튼을 지금 만져도 소용이 없는 게 L은 앞쪽에 물려 있고 R은 뒤쪽에 물려 있으니까 지금 상태가 똑같은 스피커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스피커가 두 개지만 모노일까요? 스테레오일까요? 모노일까요? 스테레오일까요? 네, 모노예요. 모노 소스를 지금 들으시는 거예요. 왜냐면 스피커가 두 개지만 두 개가 같은 소리를 내고 있으니까. 그러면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스피, 이 케이블로 돌아와서 신호가 지금 입력이 어때요? 하나죠. 출력이 어때요? 한 개죠. 이게 스테레오 케이블이 될 수 있을까요? 그쵸? 소리가 하나로 들어와서 하나로 나갔는데 스테레오가 될 수가 없어요. 아무리 해도 될 수가 없어요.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밸런스 신호예요. 네. 근데 스테레오는 어떤 거냐? 이런 게 이제 스테레오죠.
하나로 들어와서 하나로 들어와서 어떻게 되나요? 두 개로 나오죠. 이어폰도 똑같아요. 하나로 나와서 오른쪽 왼쪽으로 가죠. 이어폰이. 이게 스테레오 신호예요. 네. 근데 이, 여기서 또 이제 헷갈리죠. 그러면은 이렇게 생긴 거 꽂는 거는 두 개로 꽂으면 스테레오 신호고 이렇게 꽂는 거는 하나로 나오니까 무조건 그냥 밸런스 신호다, 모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다 설명서를 우리가 보지 않은 탓이에요. <laughs> 핸드폰은 기본적으로 스테레오 소스가 two track 스테레오 소스가 나오니까 스테레오 소스인 거고, 컴퓨터도 마찬가지예요. 컴퓨터에서 소리가 나오는 게 엘알로 원래 나오잖아요. 헤드폰으로 꽂는 신호에 저희가 이런 잭을 꽂아서 콘솔에 꽂는 거지 원래는 헤드폰으로 듣잖아요. 그 스테레오 신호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밸런스 신호가 나오는 데가 있어요. 한 번도 못 보셨겠지만 기타에도 이런 밸런스 신호가 나오는 기타가 있고요. 건반에도 밸런스 신호가 나오는 건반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이거를 큰 잭을 사서 이 두 개로 나오게 하면은 안 돼요. 안 되겠죠? 왜냐면 걔는 스테레오 신호가 아니라 밸런스 신호기 때문에. 고가의 장비들은 언밸런스, 이런, 이런 언밸런스에서 언밸런스로 나오게 하는 신호 말고 아예 건반 자체에서 밸런스 신호를 보내줘요. 근데 건반이 막 한 오백만 원짜리 이렇게, 이렇게 굉장히 비싼 거죠. 그리고 어쿠스틱 기타도 이런 밸런스 신호가 나오는 기타들은 막 칠팔백만 원씩 하는 테일러 제품, 이런 제품들만 그런 신호가 나와요. 설명서에 다 써 있는데 우리가 <laughs> 설명서를 읽어보지 않고 그 고가 장비를 안 사봐서. 네, 그래서 우리가 건반을 살 때도 건반을 새거 우리 이제 아, 교회에 이제 좀 거-, 좋은 건반 사고 싶다, 신디사이저 사고 싶다 할 수 있잖아요. 샀는데 한 삼사백만 원, 한국 돈으로 삼사백만 원 주고 샀어요. 근데 애매할 수 있죠. 이 신호로 나올 수도 있고 이 신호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설명서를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음향은 또 이게 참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이거를 꽂아도 이걸 꽂아도 소리는 나와. 소리가 안 나와야지 사람이 아, 이 잭을 꽂아야 되나 저 잭을 꽂아야 되나 이런 마음이 드는데 그런 <laughs> 마음이 안 들게 이 모양이 똑같잖아요. 모양이 똑같으니까 이 잭을 꽂아도 소리가 나오고 이 잭을 꽂아도 소리가 나와요. 근데 삼백만 원짜리의 가치는 못하는 거죠. 자, 잭을 잘못 꽂으면. 그 엠오엑스에프에이트 저거는 좀 얼마 되지 않은 건반 같은데요. 그쵸? 사신 지 얼마 안 됐죠? 네. 다 설명서를 확인해 주세요. 네, 구글에 다 있습니다. 네네.
아마도 밸런스 신호가 나오는 게 아닐까.
<laughs> 네, 구글로 확인해, 구글에 다 설명서 다 있어요. 피디에프로, 피디에프로. <laughs> 네. 그래서 검, 이, 이런 걸 쓸 때도, 잭을 쓸 때도 이름도 우리가 정확하게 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악기가 도대체 무슨 신호가 나오는지, 이런 걸 써야 되는지 안 써야 되는지, 이런 거를 살피는 게 내상을 안 입히고 어, 효율적으로 쓰면서 가, 효과적으로 극대화시켜서 이 소리를 전체 다 소리를 쓰면서 그리고 내상도 안 입혀서 수명을 길게 쓸 수 있다는 네, 이야기를 이렇게 구장, 주구장창 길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파란색으로 까만색 이렇게 해서 파란색으로 띠 둘러져 있는 이 스피커 있죠. 이게 스피콘이라고 불리는 잭인데 주로 스피커에 연결하는 잭이 이걸로 돼 있어요. 저 뒤에 잭 이걸로 돼 있나요? 뒤에 스피커? 아, 티에스로 돼 있죠. 그러면. 네, 네. 어, 옛날에는 다 티에스로 스피커도 연결했는데 요즘은 그게 이렇게 툭 하면 잘 빠지니까 뉴트릭사에서 이 <laughs> 스피콘을 개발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넣어서 돌리면 딸깍 잠겨요. 그리고 뺄 때도 은색을 이렇게 당겨서 딸깍 돌려야지 뺄 수 있는 잠금 장치가 있는 걸 이렇게 만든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은 스테레오 케이블인데 한쪽은 자그만 삼 점 오 티알에스인데 스테레오 케이블인데 반대쪽으로 가면 옛날 옛적에 많이 썼던 알씨에이 케이블이라고 해가지고 알씨에이 케이블 옛날에 그 뭐야 티비에도 쓰고 이렇게 뭐 씨디피에도 뒤에 이거 앰프에도 이거 꽂고 하는 케이블이 있었어요. 네, 있었어요. 그런 케이블인데 요즘도 많이 쓰, 요즘은 많이 안 쓰는데 콘솔에는 입력이 알씨에이 입력이 있는 콘솔도 아직까지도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언밸런스 신호예요. 언밸런스 케이블이랑 티에스 케이블이랑 효, 그 납땜하는 거나 신호가 흐르는 거는 똑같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그럼 한 장을 넘겨 보시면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네, 신호의 전체 흐름이 나오는데요. 저를 보시면 돼요. 저를 보시면 돼요. 신호가 여기서 마이크를 꽂아서 포켓을 통해서 마이크나 무선 마이크나 카세트 테이프, 씨디피 이런 게 다 연결돼서 어디로 가죠? 네, 콘솔로 가죠. 그러면 그 콘솔에서 모든 거를 다 프로세싱을 해가지고 소리를 프로세싱을 해서 이큐로, 이큐로 가거나 아니면 뭐 컨트롤러를 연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외장 리버브를 연결할 수도 있어서 이거를 연결을 한 다음에 어디로 가나요? 네, 앰프로 갑니다. 이 앰프를 통해서 스피커를 통해서 소리가 나오죠. 이게 소리의 시, 흐름이에요. 제가 이게 왜 중요하냐고 하면은 켤 때 이 앞에부터 다 켜고 연결하고 콘솔을 킨 다음에 이큐를 킨 다음에 앰프를 켜서 스피커가 작동하게 해야 돼요. 여기는 지금 powered 앰프가 없는데 powered 앰프라고 해서 스피커 자체에 전기가 꼽, 꼽히는 앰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 이런 앰프가 내장형이거든요. 스피커 안에 앰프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 애들은 저기서 안 끄고 여기서 끄고 올라가야 되는데 아무도 안 끄죠. 그래서 맨 이게 지금 켜는 순서예요. 소리의 흐름도가. 앞에서부터 연결해서 켜고 끌 때는 반대로 끄고 이렇게 해야지 이제 내상이 적습니다.
똑같아요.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게 그거예요. 전기 들어가는 그 스피커. 그게 액티브 스피커거든요. 똑같아요. 킬 때도 여기 다 연결하고 앰프 키는 것처럼 스피커를 맨 마지막에 켜고 끌 때는 맨 처음에 끄고,
그러니까 on 순서는 이렇게, 끈 순서는 이렇게.
네, 반대로. 네, 그렇죠. 그렇게 해야지 빡빡빡 이 소리가 안 납니다. 네. 빡 소리 한 번 날 때 스피커의 수명이 일 년씩 줄어든다고 마음을 먹으면 <laughs> 네, 네, 네. 네, 내상을 계속 입고 있는 거예요. 이 자카르타처럼 이렇게 수리가 좀 어렵잖아요. 에이에스 같은 게 좀 어렵잖아요. 한국은 그 이제 낙원이나 이런 세운상가에 장인 할아버지들이 계세요. <laughs> 그, 그 할아버지들이 이제 옛날 제품들도 이렇게 잘 고쳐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 할아버지들이 이제 돌아가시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런 분들이 계시지만 자카르타에는 한 번 이거를 수리 보내려면은 엄청 오래 걸릴 때도 있고 제대로 고쳐지는지도 막 확인이 안 될 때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제품을 구매하시면은 이거를 활용도 있게 내상을 안 입히면서 수명을 길게 사용하는 게 가장 저는 그 이 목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에 맞는 거를 사고, 우리 교회 실, 우리 교회 상황에 맞는 거를 사고 그걸 사서 수명을 잘 이렇게 잘 다독여서 길게 쓸 수 있는 게 가장 네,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순서나 습관들 때문에 이제 장비를 더 뭐 십 년 쓸 수 있냐, 오 년 쓸 수 있냐, 이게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납니다. 아시겠죠?
하나만 더 질문을 하면요.
네.
컨덴서 마이크를
이거를 껐다 뺐다 껐다 뺐다 이렇게 하죠.
해야만 해요.
네.
왜냐면 채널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on을 해놓고 쓰시고 웬만하면은 채널을 세팅을 한 다음에 순서대로 키시고 끌 때도 끄는 순서를 더 정확하게 지켜야 돼요. 그렇게 쓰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다이나믹 마이크를 쓰다가 컨덴서를 바꿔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는 항상 mute, mute, mute의 생활화. 뻑소리가 최대한 안, 노, 안 나게. 네.
근데 뻑 소리가 안 나도 내상은 입는다는 거죠.
어느 정도 있죠. 네. 근데 대신 마이크는 뻑소, 뻑소리가 안 날 때 마이크는 내상을 입어도 스피커는 내상을 안 입으니까요. 큰 교회에서 방송 간사로 있을 때는 어떻게 했냐면요. 싼 마이크를 사가지고요. 부서별로 다 이름표를 붙여줬어요. 바구니로 다 따로 하고요. 케이블도 다 따로 하고 마이크도 다 따로 해서 싼 마이크. 그 중, 중등부, 초등부 이런 애들은 맨날 떨어뜨리니까 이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마이크 그냥 사가지고 부서별로 다 바, 바구니 다 해가지고 바구니만 딱 가지고 갔다가 다시 가져와가지고 반납을 했는데 고장났다. 부서에서 책임을 물도록. <laughs> 왜냐면 큰 교회는 계속 방송실이 그걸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부서에서 그렇게 하도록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어떻게 전체적인 이, 이해는 괜찮으셨죠? 그럼 이제 저기 방송실에 가서 콘솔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